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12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오늘 나의 삶이 복음에 비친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3장 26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지난 금요일 금요주일 예배를 마치고 서둘러서 요르단 선교지로 출발하였다가 월요일 새벽에 쿠웨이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요르단 선교지 방문 일정이 강행군이었지만 우리 6명 모두 하나님께서 크게 도전과 그리고 위로를 누리도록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요르단 난민 선교지를 방문하는 목적은 장 선교사님의 난민 사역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는 것, 난민의 상황들은 과연 어떠한지, 난민들에게 어떤 필요가 있는지, 장 선교사님께서 그 필요들을 채우기 위해 어떻게 사역하는지, 어떠한 필요에 어떤 사역이 있었는지, 그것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해서 장 선교사님의 사역을 우리가 더 마음을 담아 기도하고, 우리가 더 진심으로 응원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바를 더 많이 후원하기 위해 이번 이 요르단 이 선교지를 방문했습니다. 그중에 특별히 우리가 세 가지를 보기로 원하였는데, 첫 번째는 난민을 위한 농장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힘쓰고 있는 이 교육사역의 난민 학교였습니다. 세 번째는 난민 가정을 우리가 방문하면서 난민분들과 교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역이 참으로 매우 뜻깊고 참으로 감동 그리고 우리가 위로를 누리는 시간이었는데, 난민을 위한 농장을 방문하면서 난민을 섬기기 위한 사역에 새로운 눈을 우리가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시리아 학교를 방문하였는데 세 명의 선생님들이 시리아인이죠. 시리아인 난민 선생님, 선생님들도 난민입니다. 시리아 난민 선생님들께서 당신의 이 같은 민족 어린아이들, 이 초등학교에 해당된 어린아이들을 시리아 학교에서 어떻게 섬기고 계시고 그 어린아이들이 또 얼마나 소망 가운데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지, 밝게 공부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고 왔습니다. 저녁 때에는 난민 가정을 방문하였는데 어색할까? 언어가 통하지 않는데 무슨 교제가 가능할까 싶었는데 그것은 완전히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우리를 열린 마음으로 먼저 환대해 주셨고 언어가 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통해서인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위로하고 위로를 누리는 시간이었고 헤어지는 것이 아쉬울 정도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번에 요르단 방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본래 목적했던 바를 다 이루고 왔습니다. 난민의 상황이 이러하구나. 난민들에게 이런 필요들이 있구나. 그런 필요들을 채우기에 장성의사님께서 이런저런 사역들을 현재 하고 계시고 앞으로는 어떤 사역들이 더 필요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잘 이해하고 돌아왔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왔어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은혜가 참 컸는데, 의도하지 않은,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여기지 않은 또 다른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번 6명에게 큰 위로와 큰 도전을 받게 하는 아름다운 시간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바로 둘째 날이었는데 장송의사님께서 당신과 긴밀하게 또 사역적으로 연결하여서 함께 동역하고 있는 5가정의 선교사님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본래는 1시간 예정되었던 것을 식사 시간까지 포함해서 한 2시간 정도 교제하기로 했는데, 실제로 선교사님들 가정과 함께 교제하고 선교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훨씬 그 이상의 시간들을 함께 나누고 매우 큰 도전과 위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경험한 게 있습니다. 바라보고 목격한 게 있습니다. 장 선교사님과 이 다섯 가정의 선교사님들, 단지 같은 일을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난민을 섬기는 같은 대상을 향해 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하나인 것이 아니라 같은 신앙 안에서 같은 사랑을 갖고 있는 영적인 한 가정이었습니다. 형과 동생과 같았고 가장 막내 선교사님 가정, 이 무슬림 선교 사역지에 처음 와서 어려움 겪을 거 형들이 이 맏형이 이 막내 동생을 안쓰러 섬기기 위해 안타까워하면서 더 도움을 주려고 하고, 또 여러 선교사님들이 서로 간에 같이 갖고 있는 것들을 같이 공유하여서 아름답게 하나의 가족이 되어서 서로가 위로하고 위로자가 되어서 함께 사역하시는 그 모습을 볼 때 그 자체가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기 때문입니다. 요르단 땅에 시리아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신 선교사님들, 근데 그 복음의 능력을 먼저 당신들의 작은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26절 말씀을 읽을 때에 아, 바로 이것이구나라고 저에게 떠올랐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으니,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의 능력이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다, 우리가 서로 같은 한국인 것만 동일하지 남남이었던 우리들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이신 것이죠. 우리가 한 아버지 하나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한 가정이고 한 가족인 것이죠. 장 선교사님과 다섯 선교사님 가정만 영적인 한 가정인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쿠웨이트한인연합교회 6명의 선교지 방문팀인 우리들, 선교사님들과 우리는 이름을 서로 소개해야 되는 첫 자리였지만 5분이 지났을 때, 10분이 지났을 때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 우리가 영적인 가족이란 사실, 우리는 쿠웨이트에서 왔고 선교사님들은 이 요르단에 머물고 계셨지만 우리가 함께 서로 안에서 사랑을 나누고 신앙을 나눌 때 우리가 이미 영적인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28절 말씀을 읽을 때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저에게 또 다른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는데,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바로 이것이 복음이고 복음의 능력인 것이지요. 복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의 그런 인종차별을 깨뜨려 버렸고 종이나 자유인을 구별하는 사회적 신분의 차별을 깨뜨려 버렸을 뿐만 아니라 남자나 여자나 라고 하는 성차별의 모든 차별을 다 깨뜨려 버리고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됨의 하나됨을 이룬 것이지요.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께서 복음 안에서 이미 하나됨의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모습들, 그곳에 방문한 우리들도 쿠웨이트에 있는 사람이나 요르단에 계시는 분들이나 이런 모든 차별을 다 깨뜨리고 5분 만에 10분 안에 신앙 안에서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이미 한 영적인 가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때에 우리보다 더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우리를 통하여 위로를 받으시는 그것을 보았고, 우리들 선교사님들께서 이 무슬림 땅까지 오기까지 어떤 어려움들을 겪으셨는지, 지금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 사역을 감당하시는지를 듣게 되었을 때 우리 마음에 또 큰 위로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우리가 먼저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아름다움을 누려야 하겠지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입니다. 영적인 한 가정입니다. 우리 쿠웨이트한인연합교회가 이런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복음의 능력을 먼저 경험하고 항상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영적인 가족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항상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서 우리 장선교사님과 또 함께 협력하고 동역하시는 우리 다섯 가정의 선교사님들, 마다바 땅에서 난민들을 위해 이 무슬림 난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섬기고 계시는데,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오늘 이 아침 함께 기도할 수 있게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삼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인 저희들이 복음의 능력을 먼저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오늘도 요르단 땅에서 난민들을 섬기고 계시며 특히 무슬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담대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